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감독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딸랑. 여기는 부산.
네. <laughs> 우선 오늘은 12월 달에 이제 닭띠분들 띠별 운세를 한번 봐드릴 건데요. 우선 29세 계유생분들부터 봐드릴게요. 우리 계유생분들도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무척이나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계유생분들이 이제 자리에서 이런 변동수가 조금 많이 듭니다. 이런 자리에서 이런 예를 들면 이직이라든가 이사라든가 이런 변동수가 조금 많이 들고, 이분들은 또한 내가 인생에서 이런 뭐랄까 전환점이 되는 계기이기도 해요. 여기서 내가 직장을 다니던 데를 그만두고 예를 들면 내가 이제 사업을 시작할 거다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 이분들은 어떠한 이런 전환점의 기준이 된다 이렇게 나오고요. 또한 우리 계유생분들은 12월 달에는 또한 인연줄이 들어옵니다. 인연줄이 들어와서 나를 어느 곳으로 이제 이끌어줄 수 있을, 이끌어줄 만한 이런 인연줄이 들어와서 내가 12월 달에는 한시름 놓는다 그래. 네, 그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 신유생분들은 어떠세요?
41세 신유생들은 자, 자기네가 북치고 장구치고 말 그대로 환장하겠네.
네.
재수 보려고 그냥 난리 났어. 그게 뭐냐. 얘네들은 신의 가물이 세이다 보니 산으로 둘러 이렇게 다니면서 정성바지 한다면은 산신령께서 큰 상을 주겠다. 그러니까 신유생들은 이렇게 산에 가서 예를 들어서 계룡산, 명산 가서 이렇게 자기 정성을 들인다면 큰 상을 주겠다. 그러니까 그동안 꼬이고 안 폈던 것들이 나에게 자유롭게 이렇게 오면서 이렇게 기다리듯이 이렇게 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신유생들은 이렇게 가다 보면은 돌이 하나 이렇게 딱 놓여 있어요.
네.
돌이. 근데 그 돌이 사각지대처럼 네모 반듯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이 돌을 갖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내가 만들어서 써야겠다라고 하면은 내가 맺힌 대로 해서 다 오려집니다. 그게 돌을 갖다 오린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
네. 그렇죠.
그죠? 근데 이 사각지대처럼 딱 된 돌을 갖다가 둥그랗게 내가 만들어서 써야겠다라고 맘만 먹으면은 얼마든지 가능케 하고 재수를 볼 수가 있다고 하고, 그러니 참 자기가 지금 뭐 사업적으로 어렵거나 가정적으로 어렵다면은 마음속으로 기도를 많이 하든가 산에 가서 기도를 좀 많이 하든가 하다 보면은 돌담길이 어디 갔지? 그 돌이 이제 없어지는 거야. 네모나게는 그 아니면 동그랗게는 무슨 소용 있어.
네.
나만 걸어가면 되고 가다가 넘어지지만 않으면 되는 거지. 그치?
네.
끝자락 가서는 그래도 네모 반듯 판판하게 놓여 있어서 내가 걸어가든 앉아있든 어찌든 다 좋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기대 심리를 가지고 이렇게 12월 달에 가보시라. 그 뭔가 편안하게 주저앉지 않고 그렇게 앉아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53세 기유생분들 봐드릴게요. 우리 기유생분들은 내가 마음이 이제 놀랐다가 가라앉았다가 놀랐다가 가라앉았다 그래. 그 비유를 하니까 신령님들께서 우리가 비 오는 이제 폭우 속에서 그냥 우산 없이 그냥 걸어가고 있는 사람 같대. 그건 뭐야? 그럼 우리가 사람들이 봤을 때 비 오는 날 우산도 안 쓰고 그냥 걸어가는 사람 보면 얼마나 처량해 보여. 근데 그만큼 이 사람이 무슨 사연이 있나 싶을 정도로 그런 이런 고비고비가 많고 이런 근심 걱정이 많은데, 보니까 우리 기유생분들이 12월 달에는 그런 고비 속에서도 이제 싹이 이렇게 틔운다고 어떤 한 점의 이런 빛 같은 게 이렇게 보인다 그래. 그만큼 내가 우리가 이런 말 있지. 쥐도 이제 그 구석에 몰리면 고양이를 문다 그러잖아요.
궁지에 불리면.
궁지에 몰리면.
<laughs>
네, 그만큼 우리 기유생분들도 어떠한 솟아날 구멍이 보인다 그래. 그만큼 이제 조금 올라갈 기운이 조금 보인다 이렇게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정유생분들은 어떠세요?
정유생들이 생각보다도 굉장히 팔자가 쉬어요. 어렵고 단판 치고 내가 했것도 이렇게 확 그냥 밀어붙이듯이 그냥 뛰듯이 이렇게 하는 게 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모든 게 식은죽 먹기가 되어가지고 있는데, 내가 이거를 이제 식은죽 먹기가 되어 있으니까 먹기도 딸림 먹기도 좋잖아요. 그래서 급한 마음을 먹지 말아라.
네.
행하지 못할 것을 행하지 말아라. 그러다 보면은 얽히고 설켜서 안 좋은 일이 더 닥칠 것 같다라고 하고, 기운이 워낙 세다 보니까 어떤 기가 세다 보니까 나 어려운지는 모르고 남 어렵고 부끄러운 것만 찾아서 흠집을 막 파는 성질이 또 있어. 그러니까 지 문제는 모르고 상대방 문제만 안다 이거야.
네.
그래서 여기서 성격을 자중자애해야만이 내가 12월 달에는 올 곳이 온다. 올 곳이 온다는 거는 좋은 기회가 오고 누룽지 깜빡 속였던 게 이제 개운하게 조금 해갖고 비춰온다 이겁니다. 그리고 불빛이 보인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77세 을유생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우리 을유생분들은 12월 달에 건강관리에 신경을 유독히나 좀 잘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이분들은 건강검진을 꼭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을유생분들이 집안 주력으로도 봐도 이런 건강줄이 없으신 분들이 많으신데, 을유생분들도 지금 연세가 많으신데 그 우때에는 의학이 많이 발달이 안 해서 이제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내가 병이 있는데 병이 있는지도 모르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옛날에 의학이 이제 많이 발달이 안 했으니까. 근데 그만큼 을유생분들 보면 집안에 원래 건강줄이 없으신 분들이 많이들 계셔요. 또한 건강이라는 거는 집안에 아무도 안 아파도 내가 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건강은 자신하는 게 아니야. 그런데 우리 을유생분들은 건강관리에 유독이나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 12월 달엔 내가 어떠한 이런 판정을 조금 받을 수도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만 아프면 꾀병이라도 내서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 한번 받아봐야 되는 수다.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